안녕하세요, 리슐랭가이드 최윤석과장입니다. 날씨가 정말 추워졌는데 오늘도 역시나 따끈따끈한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연식 변경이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좀 많은 이슈가 있었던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벤츠 G 육십삼 AMG 매뉴팩처입니다. 보러 가시죠. 네, 이렇게 차량 전면부로 먼저 와봤는데 사실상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할 말이 많습니다. 벤츠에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연식 변경을 이루면서 기존의 이십일 년식 지바겐 차량들은 전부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일반 에디션 이런 차량들은 나오지가 않고 명칭까지 다 바뀌었는데, 제일 큰 아쉬운 부분으로는 연식 변경을 이루면서 가격 상승이 너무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기본 지바겐 트림만 해도 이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요. 오늘 보시는 차량은 매뉴팩처라는 등급인데 이억 오천만 원대 차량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보시는 것처럼 일반 모델과 디자인이 동일합니다. 이십일 년식 대비 에디션을 보신다면 하단부 범퍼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나이트 패키지가 곳곳에 들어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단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외관적인 것만 보셔도 가격은 상승했지만 차이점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데 사실 이럴 거면 이십일 년식 에디션이 정말 혜자인 차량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치만 뭐 사실상 지바겐 하면 보시기만 해도 너무 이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지바겐 나이트 패키지 차량이 들어간 걸 찾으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제는 또 명칭이 바뀐 지바겐 오오 에디션을 찾아주셔야 되는데요. 그 오오 에디션의 차량가는 무려 이억 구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억 구천으로 가게 되면 조금은 메리트가 사라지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뭐 사실 이 외관적으로 보셨을 때는 큰 차이점이 없기 때문에 바로 측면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면부로 넘어와 봤는데 측면부 마찬가지로 변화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바로 이 휠에 있습니다. 이 휠에 있는데 이 휠 디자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기존의 이십일 년식 에디션 차량에 들어갔던 휠 버전입니다. 하지만 차이점으로는 블랙 마감 처리가 안 되어 있고 크롬 처리로 들어가 있다는 게 특징인데, 레드 캘리퍼도 모두 다 동일하고 매뉴팩처에서는 이제 이십이 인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지바겐에서는 가장 큰 휠 디자인으로 꼽을 수가 있는데 이마저도 솔직히 조금은 아쉽습니다. 왜냐면 기존의 에디션으로 쳤으면 이 가격대에는 나이트 패키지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야 했지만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들어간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사실 제가 예전 지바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게 그 물에 빠져도 된다는 이런 가이드라인이었는데 그거는 잘못된 상식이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정을 해드리고, 이 정도까지 물에 잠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차가 고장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사실 전체적으로만 봐도 변한 거 없습니다. 계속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오랜만에 지바겐 차량 만났으니까 경첩 소리 한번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역시 소리는 확실히 남다릅니다. 바로 후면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 와봤는데 마찬가지로 이 지바겐만의 전매특허 스페어 타이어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지만 보이시죠? 이것도 크롬 라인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원래는 이 가격이면 누차 말씀드리지만 나이트 패키지 들어가야 되는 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뭐 적재 공간은 사실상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바겐은 너무나 넓기 때문에 차박 캠핑 다 쓰실 수가 있잖아요. 적재 공간 열게 되면 굉장히 널찍한 공간 나오게 되고, 뭐 사실 딱히 설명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뭐 바뀐 게 일도 없기 때문에 바로 이제 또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 역시나 지바겐 하면 감성으로 타는 차 아니겠습니까? 일단 앉자마자 너무 감성이 좋은데, 감성이 뭐야, 그냥 제 드림카입니다. 드림카. 와, 이런 차 언제 타보나 싶긴 한데 너무나 좋고요. 바뀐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여기 스티어링 휠에 보시면 기존에는 들어가지 않았던 다이얼 조그 버튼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주행 모드에 맞게 바로바로 즉각 즉각 변화시켜주는 다이얼 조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추가가 됐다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보시면 지금 시트, 시트 색상이 블랙 색상이잖아요. 기존에도 이 벨트 라인조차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었지만 이제 매뉴팩처로 넘어오면서 이런 레드 포인트 하나씩 다 주었다는 게 조금은 괜찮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사실상 약간 밋밋하진 않습니다. 블랙 시트라고 해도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라 할 수가 있겠고, 뭐 그 외적으로는 사실 변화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전에는 이 아이더블유 측에 요거, 요것도 빠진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직까지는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천장 소재라든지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이런 거 알칸타라 소재, 고급차에만 들어간다는 알칸타라 소재가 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역시나 지바겐 감성으로 타는 차, 썬루프도 수동입니다. 이런 게 바로 감성 아니겠습니까? 바뀐 부분은 없기 때문에 바로 이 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공간 나왔는데 사실상 보기에 굉장히 좁아 보이죠? 저도 느끼고 있는데 사실 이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뒤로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제가 뒤로 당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당겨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뭐 Legroom 자체도 좁긴 한데 앞으로 밀게 되면 공간성은 충분히 나오니까. 근데 예전이랑 다르게 뭔가 시트도 바뀐 게 없는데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착좌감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뭐 패밀리카로 쓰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헤드룸 자체도 공간성이 이렇게 뒤로 갈수록 파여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넉넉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굉장히 안락하네요. 뒷자리에만 앉아도 제 드림카, 저 태워주실 분 구합니다. 사실 이 열도 변한 거 없습니다. 바로 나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나 간략하게 오늘 지바겐 이십이 년식 바뀐 부분들 조금씩이나마 살펴봤는데 사실 변한 건 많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인기 많은 지바겐 차량이고요. 현재 자동차 시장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데 이런 지바겐 차량 같은 경우 기본적인 대기 소요 시간만 일 년 이상 걸리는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정말 빠르게 인도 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바겐 트림별로 물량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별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고요. 사실 이렇게 된 이유는 러시아 전쟁 때문에 러시아로 들어갈 물량들이 지금 저희 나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이마저도 내년쯤이면 물량이 굉장히 많이 빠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기회가 오셨을 때 잡아야 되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바겐 차량 대기 없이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즉시 출고 물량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진행에 있어서는 리스와 렌트로만 가능하신 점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리슐랭가이드 최윤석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